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내일것미리보는매일성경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십삼 일 금요일 거지만 토요일 거 보겠습니다. 세례요한의 허무한 죽음입니다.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병 낫게 하고 죽은 사람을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났습니다. 헤롯 왕이 듣고 가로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운동하느니라 하고 어떤 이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선지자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다. 헤롯은 듣고 가로되 내가 목배인 요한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둔 고로 이 여자를 사람을 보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느끼면서도 달게 들음이로라. 마치 기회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 기인들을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며 헤롯과 및 함께 있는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여아에게 이르되 무엇인지 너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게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되 무엇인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저가 나가서 그 어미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까? 그 어미가 가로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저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가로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담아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한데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을 인하여 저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아무리 기분이 좋아도 사람들 앞에서 함부로 맹세하면 안 되겠습니다. 왕이 곧 시병 하나를 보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담아다가 여아에게 주니 여아가 이것을 그 어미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의로운 요한이 헤롯의 맹세로 인해 허무하게 죽은 것에 대해 안타깝습니다. 흠이 없고 거룩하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죄로 인해 죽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